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하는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우리 북구을 당협위원장님이신 박광희 당협위원장님께서 인사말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박광희가 아니고, 많은 분들이 제 이름 이거 쓰라 그러면요, 박강희라 그래요. 박강희가 아니고 박광휘.
빛날 일자.
예, 이름이 진짜 어려워요. 빛광자에다가 빛날 휘자거든요. 근데 빛날 일자는 빛광자에다 군사군자.
군사 군자.
우리 선생님 너무 잘하시잖아요. 저는 빛나고 빛나는 군사입니다.
태극기 휘날리는
예! 아, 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요, 어, 저는 뭐, 이 당협위원장이지만 사실은 저는요, 여러분들 나라 지키는 일에 어, 앞장 어, 제가 서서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 저는 시다발입니다. 여러분들이 애국운동 잘할 수 있도록 저는 뒤에서 밀어드리고 도와드리고 섬겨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가슴이 지금 너무 뜨거워요. 어, 제가 아는 몇몇 분만 애국하는 줄 알았는데,
전부 애국자들.
예! 북구 얼 속에서 이렇게 와도 가슴이 뜨거운데, 여기가 무슨 동이에요? 관음동 아닙니까? 관음동! 관음동! 이 하나의 동 안에서 우리가 각 동마다 열 몇 개 동이 있잖아요. 그 동마다 대표가 있는데 이 관음동 안에서 이렇게 많은 애국자가 있다는 사실.
얼마 안 되는데 지금. 얼마나 많다고.
그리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골라서 고른 임원들.
음.
네? 오늘 라인은 제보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눈동자를 보니까요, 살아계세요.
네.
왜냐로 너무 오래 살까봐. 눈동자가요, 청년의 눈동자가 돼요.
네, 맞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있었지만 제를 아는 분들은요, 저는 일부러 입에 발린 말을 절대 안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애국자의 공통점이 있잖아요. 우파가 아니고 우익입니다.
네.
맞죠?
네.
네.
우리는 좌파, 우파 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공산당하고 싸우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주사파하고 싸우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어? 자유민주주의 속에 우파도 필요하고 좌파도 필요하고 진보도 필요하잖아요.
음, 음.
그죠? 자유로운 나라. 그러나 주사파, 공산주의는요, 자유민주주의에 반대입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문재인이 누굽니까?
빨갱이.
빨갱이.
빨갱이입니다.
간첩.
간첩.
김대중이 누굽니까?
간첩. 빨갱이.
빨갱이입니다. 빨갱이.
왕간첩.
팔십 년 동안 한 번도 그들의 생각은 변함없이 적화야욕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 너무 많은 국민들이요, 속고 있다는 거예요. 빨갱이들의 뭐에? 선전선동에.
예.
우리가 속았잖아요.
예.
예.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입만 열면. 어떻게 입에
만약에 이재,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으면 어떻게 됐겠나, 이 나라가.
난리 나는 거. 우리나라는요, 육 개월 안에 이미 동산을
운이 있는 거야, 이거.
해요. 예. 총칼로 들이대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음,
그래서 이제 오 년이란 기회를 주셨는데, 예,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우리가 속으면 안 되잖아요.
참말로 감사한 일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는 누가 지킨다?
내가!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맞죠?
네.
내 나이가 어때서?
어때서?
아, 예, 다음에 노래방 한번 가봐야겠어요.
애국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laughs> 그죠? 아, 그러니까 나라 지키는 일은 여자도 없고 나이도 없고 공부 많이 한 사람 적게 한 사람 소용없어요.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다는 게 제가 너무 가슴이 뜨겁고 그냥 갈비뼈가 으스스지도 한 번씩 안아주고 진짜 진짜 그냥 속이 빡 터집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할 일은요, 이백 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우리는 우리 북구을, 우리 관음동의 국민들, 읍민들, 동민들 마음을 자유우파의 사람들로 우리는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음, 네, 이제 빨리.
네. 네.
그러니까 모여서 임원 중심으로 모여서 우리 전단지 많이 뿌려갖고 십이월 삼십일 전에 많은 국민의당 우리 동민들이 다 거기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서 이제, 이제 국, 국회의원은 누구 손에 있다?
맞습니다. 네.
우리 손에 있습니다.
아멘.
네.
내가 국민이잖아요.
네.
내 한 표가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가 독선적으로 하겠다는 게 아니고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지도자를 뽑아야 돼요.
네.
이 일에 우리가 하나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제가 예, 잘 섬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은 달성군 자유통일당 당협위원장님이신 박치근 당협위원장님께서 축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저쪽 안쪽에
달성군. 예, 달성군. 예, 달성군.
달성군.
좀 설명해 드세요.
예, 그 어쨌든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쪽에 있어요.
반가운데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눈이 다 살아계시는 분이 아, 어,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다른 말로 비유하면은 광야 같은 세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광야를 가보면은 광야에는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모래도 있습니다. 사막은 모래밖에 없지만은 왜 광야 같은 인생이라 하느냐 하면은 가다가도 끝도 없는 것 같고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덥지만은 광야에도 뭐가 있습니까? 오아시스가 있어요. 그 오아시스는 물이 있습니다. 그 물이 있는 곳에 가면은 나무가 푸르러요. 꽃도 피고, 제가 여기서 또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아, 여기 계시는 분이 북구만 관음동만 살리는 분들이 아니라 대구 땅을 살리고 또 우리 경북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분들이 와가 계신다. 절대 우리 인생의 삶 속에는 우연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우연히 우리가 만난 것 같고 우연히 자유마을 발대식을 하는 것 같지만은 철저한 조물주의 승리하심 속에 우리가 만남이 있거든요. 이 만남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께서 우리를 사용하고자 하는 뜻이 계신, 계신다 이 말이야. 우리가 볼 때는 이 나라가 곧 넘어가는 것 같고 너무 안타까운 현실들이 있지만 여기에 있는 우리들이 오아시스와 같이 사막에도 꽃이 피어납니다. 사막에도 샘이 솟아나잖아요.
네.
그러면 주변이 살아나듯이 샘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막의 길을, 광야의 길을 가면은 지칩니다. 사람 지치잖아요. 우리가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면은 늘 아름답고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들이 다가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올려드리면 돼. 그걸 다른 말로는 앙모라고 합니다. 앙모. 그분을 존경하고 그분만을 바라는 거라. 그걸 앙모한다 합니다. 앙모한다 이 말은 앙모하는 마음을 주시면은 우리 심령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샘솟듯한 기쁨을 주시거든요. 샘솟듯한 희망을 줘요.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앙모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길을 가도 곤비치 않아, 걸어가도 피곤치 않다 이 말입니다. 왜냐? 마음에 샘솟듯한 은혜가 있으니, 샘솟듯한 꿈이 있으니, 샘솟듯한 자유통일에 대한 열망이 있으니, 공급되어지는 내면 속에 솟아나는 그 힘으로 우리는 어여시 정권이 바뀌고
아이고, 목이 아파라. 왜 목이 아파라. 알겠어.
네, 네.
국회의원들도 이백석
내일도 안 갔노?
예, 예, 알겠습니다.
얻고 그런 역사의 출발점이 우리 관음동 발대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을 통하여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주시고 자유시장 경제가 이어지고 굳건한 한미동맹 속에 정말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꿈꿨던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에 기독교 정신으로 통일이 되어서 세계 열방 속에 대한민국이 정점을 찍는 그 출발점이 오늘 이곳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축사에 가늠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은 자유통일당 대구시 당위원장이신 한종철 우리 위원장님께서 나오셔서 자유마을 강의를 짧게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옷을 하나 벗어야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예, 대구시당 아, 위원장 되는 한종철입니다.
목사님, 예. 예.
나는 밥 먹을 때부터 먼저 찾아갔는데 <laughs> 그래서 갔더니만은 또 옮기라 그래가지고 <laughs> 예, 오늘 이렇게 또 에, 북구 관음동이죠. 예, 관음동 자유마을 발대식을 예, 가지면서 또 함께 자리해 주셔서 너무 또 고맙고 참 아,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고요. 어, 이 시간 잠깐 말씀하신 것처럼 자유마을이 뭐냐 아, 나, 라는 데 대해서는 또 에, 자세하게 또 디테일하게 에, 소개도 드릴 수 있겠지만은 어, 이 시간에 또 식사도 하러 가셔야 될 것 같고 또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단지 유인물을 나누어 드렸는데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까? 요것과 같이 요것도, 요것도 좀 나눠주세요.
예, 요거는 다 나눠드렸어요.
아, 아, 나눠드렸습니까? 보니까 손에 안 들고 계신 분도 계시는데.
다, 다, 다 받아주세요. 다 있어.
예, 그런 말씀이 왜 있죠? 자유가 아니면 그 다음 뭐죠?
죽음을 달라!
<laughs> 예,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하기에, 얼마나 우리 사람들에게 필요하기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고까지 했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특별히 저는요, 저희 아버님이 저희 부모 형제들은 다 원래 저 북녘땅에 살았습니다. 고향이 저희 아버님이 평양이신데 육이오 동란 때 일사후퇴 때 저희 아버님의 말씀을 빌리면요, 대동강 얼음물을, 얼음을 깨고 그래 이제 죽을 각오를 하고 자유를 찾아서 어, 이 남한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정착하신 곳이 어딘가 하면은 대구 중구에 있는 그 서문시장, 서문교회 앞에, 예, 거기서 정착을 하시면서 저희 아버님은 그 서문시장에서 이제 사업을, 장사를 시작하시고, 그때 제가 한겨울에 제가 태어날 때 보니까, 예, 저희 어머니 말씀하시기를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예, 그때는 산부인과도 안 가고 산파라 그래, 산파가 산파가 오셔가지고 저를 받았대요. 그때 응애 응애 아가 그때 태어난 게 누구게요? 아, 바로 저입니다. <laughs> 제가 태어, 태어났어요. 예, 태어났는데 그러면서 저희 아버님을 통해서 예, 북한의 실정에 대해서 조금 그때는 초창기였지만은 좀 어떻게 되어졌고 또 자유의 소중함을 알게 되어졌더랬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도 아, 정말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조금 경험했고, 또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실 보면요, 자유가 얼마나 좋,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자체도 우리에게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사실 모든 혜택도 어디서부터 출발되었는가 하면은 사실은요, 자유에서부터, 왜 그런가 하면요, 칠십 년 전에 북한과 칠십 년 전에 남한은 사실은요, 모든 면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기타 등등 모든 면에 남한보다는 북한이 사실은 앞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칠십 년을 살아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완전히 천당과 지옥처럼 하늘과 땅처럼 이렇게 결판이 나고 결과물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젠가부터 점점 이 사회가 점점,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여기 또 다 계시겠지만은 우리의 소원, 그 다음 뭐죠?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그 노래를 얼마나 우리가 정말 자주 많이 불렀습니까? 그죠? 뭐 학교 가면 그 노래를 부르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언젠가부터 애국가도 못 부르게 하고 애국가도 안 부르고 태극기를 흔들고 성조기를 흔들고 어떻습니까? 이상한 사람으로, 예, 보수 꼴통으로, 수구 세력으로 그렇게 취급을 하고, 애국가는 아예 필요 없는 것처럼이나 아예 또 애국가도 바꾸어버리고 그런 세상, 그런 시절이 사실 예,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점점 이제는 예, 어, 북한식으로, 즉 이걸 가리켜서 예, 좌편향이라는데 좌측으로 좌측으로 지금 가면서 얼마 전에 대선이 있었는데 그 대선에서 보면, 보니까 여기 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질지 모르겠지만은 사실 이재명 씨 같은 경우도 우리가 가만히 들어보면요, 어떤 면에서는요 우리가 다 부족함이 있긴 하지만은요, 그래도 나라의 지도자로 나라의 대통령으로 나설 정도 되면은 그나마 그래도 가정에서도 인정받고 집안에서도 인정받고 주변에서도 뭔가 그렇게 인정을 받으실 만한 그런 분들이 세워져야 되는데, 어떤 면에서는요 줄반장, 동반장도 못할 그런 윤리와 도덕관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아니 그 사람이 그 당대표가 되었을 뿐 아니라 거의 국민의 절반이 선전선동에 의해 가지고 또 어떤 경우 통해든지 간에 거기에다가 그 절반이 표를 다 줬다는 것은 이 나라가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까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그런 가운데서 오늘 제가 잠깐 여기 유인물 나눠 드린 것처럼이나 왜 우리가 지금 이 점에 자유마을을 해야 되는가? 예, 자유가 생명보다 귀한데 점점 이 자유를 잃어버리게 될 그런 상황에 놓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한번 파란 가문 잠깐 보시겠습니까? 간단하게 타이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마을이 지금 예, 지금 우리 마을이 적화되고 있다. 점점 우리 마을이 바로 이북화, 공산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깨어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은 언제 어떻게 우리 동네가 또 우리나라가 저 공산주의처럼이나 그렇게 넘어갈 위기 속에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위급함을 느끼고 자유마을을 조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유마을을 조직하게 되어지게 되면 이걸 통해 가지고 정말 우리가 자유로운 대한민국, 그리고 남북한이 하나가 되고 통일이 되어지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삼만 불 이상의 경제대국이라고 말하지만 앞으로 사만 불, 오만 불 그 이상으로 세계 정말 미국 다음가는 어떤 면에서는요 미국을 앞지를 수 있는 그런 지투 국가가 아, 될 수 있다는 그런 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이 자유마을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자유를 또 이 주권을 오늘 여기 있는 주민들이, 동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자유를 지키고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경제를 지키고 한미동맹을 더욱더 굳건히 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우리 애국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되고자 자유마을을 이렇게 결성하는 겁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이요.
동 대표님 들어오세요. 이제 끝났어요.
예, 이제 임명, 임명만 하고.
네, 임명장, 임명 받으시러 들어오세요. 네.
네.
들었어요. 들었어요.
네. 이 시간 자유마을 어, 관음동 동대표님을 임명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우리 대구 총괄팀장님께서 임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관음동 동대표님이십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여기가 북구 을지역이죠?
네.
예, 북구 을지역 관음동 자유마을 동대표로 우리 예, 박향도 예, 여사님을 예, 소개하고 이 시간에 추천합니다. 예, 임명합니다.
와! 자, 인사 말씀 한 말씀.
네.
자, 그리고 이거, 이거, 그, 그 뭐야, 꽃다발 드려야지.
네.
나한테 주려고 한 거 아니잖아.
네. 자, 관음동 동대표님에게
와!
잘 부탁합니다. 저기 이래기 어르신하고 배 여사님께서 전적으로 지원해 주시고 또 자유마을이 무엇인지를 다 인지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국민의힘 이 당원으로서 다 가입해 주시고 또 이렇게 쉽게 어르신들이 어, 늘 여기서 사랑방으로 모여주시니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저는 천천만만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찾아뵙고 도움을 요청하고 우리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우리 관음동 살립시다!
와!
네.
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말씀은요, 이제 끝나는 즉시 식당 가서 어, 식사를 하도록 하고요. 이제는 우리 동 대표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임원들이 하나가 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동 대표님께서 함께할 우리 임원들을 소개해 줄 건데, 잠깐 일어나셔서 힘차게 박수하고, 그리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는 저 박양도이고요. 부대표는 박재희 언니 어디 갔어? 화장실 잠시 갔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총무님으로 이모희 언니 잠시 서주시면.
한번 예, 일어나 주세요.
네, 인사 한번 합니다.
예, 마스크, 마스크를 잠깐 벗어주세요.
시간 관계상 인사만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얼굴을 보고 싶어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총무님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세계는 백태분 언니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회계의 임정필님, 네, 안녕하세요.
어,
그리고 조직부장에는 정귀환, 네, 안녕하세요.
어,
사업부장에는 한상근, 네,
어, 와,
언론대표에는 박금순, 와,
와,
문화예술대표에는 권창호님,
와,
그리고 행사와 기획대표에 자 권혜선님, 네.
와, 축하합니다.
교육부장 대표에는 이대기 님이 잠시 화장실 때문에 저 밖에 계십니다.
예,
<laughs> 그리고 어, 콜 대표는 이말자님.
예, 와,
네. 그리고 이제 몇 분 어르신들이 옆에서 많이 돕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천천만만 진짜 우리는 관음동의 어, 역사를 이룰 우리 살아있는 언니들 오빠들입니다. 이야!
와, 예, 이제 식당으로.
잘 부탁합니다. 네, 이제 모두 다 이제 식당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네, 예약 준비 다 됐고 출발하면서 제가 전화해 놓으면 딱 세팅해서 다 돼 있으니까 불만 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원하신 데 앉아서 방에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 네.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예, 관음동, 관음동 자유마을 발대식 이걸로 공식 행사는 다 마치고 식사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러 갈게요. 식사. 네.
예,
어, 당연히 해드리죠.
시청해 주신
그리고 이거
네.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거 뭡니까?
네, 선물입니다.
자, 선물 준비했거든요.
선물 받아가시고요.
예, 꼭 한 분씩 갖고 가세요.
네. 우리
자, 누가 좀 나눠드리세요.
고문으로.
아, 네네.
얘가 다
네. 네.
네, 하나씩 나눠드리세요.
언니가 없어갖고 죄송해요.
받아가세요.
다음에 다시 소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유, 가져가세요. 네. 네. 맞는데. 네, 저기 발대식 하고 출발한다고 방에 예약한 팀인데요.
아니, 안 받아주고.
네, 지금 출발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 따로 식사하실 분, 우리 팀 열세 명 예약하고 따로 식사하실 거 목사님하고
식사 몇 명이에요? 해야 됐어요?
예, 예.
못 세웠는데 한 세 팀, 두 팀, 두 상을 좀 더 봐주실래요?
아니요, 왜 우리는 가도 돼.
방 말고 밖에.
우리는 가도 돼요. 우리까지 뭐 동대표들 뭐 제가
아, 그러면 한 상만 더 봐주세요. 밖에.
선물 못 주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출발합니다.
요즘 이상해요. 요즘 이상해요.
차로, 우리는 차로.
그러네. 언제 바뀌는 거예요?
아니, 지금 바로 자리.
요즘 이상한 게 아니라 맨날
아니, 아니요. 여기,
가면 갈수록 조심하셔야 되겠다.
언니,
어, 식당에 가서 드려도 돼. 선생님.
종이 가방 있어요. 저기 가방 있어요.
이거 선생님, 선생님 혹시 저기 읍내동에는 이렇게 멋진 분 혹시 친구?
오늘 못 받으신 분. 못 받은 분 아니지?